여러분은 SVC 비디오를 아십니까? 그 비디오는 깨몽이가 특정하게 정한 비디오로서 여러분과 함께 항상 잊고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갖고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SVC라는 그런 해시태그가 붙여 있습니다. SVC 비디오가 무엇이냐 하면은 Secret Video Collection, 이것의 줄임말로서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제 있을 때 SVC 해시태그를 항상 보시길 바랍니다. 왜냐면은 SVC 컬렉션이, SVC 동영상이라는 그런 해시태그가 붙여지면은 이 동영상 속에 비밀인 점이 하나씩 있다는 뜻입니다. 혹은 비디오가 아니라 이 설명란에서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SVC 아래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동영상 안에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영상 소스나 아니면은 뭐 깨뭉이 관련된 뭐 소식이나 아니면 secret 안에 숨겨진 뭐 Easter egg 같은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뭐 그 중에 하나 뭐 예시로 들자면은 이건 좀 너무 비밀적이어가지고 일단 이게 제일 보기 쉬운 SVC 컬렉션입니다. SVC 써져 있죠. 왜냐면은 이 동영상을 맨 처음에 보시면은 네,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맨 처음에 이렇게 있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secret으로 해서 따로 보여지는 게 있어요. 이것도 하나의 Easter egg긴 한데 원본이랑 비슷하면서 안 비슷한 뭐 그런 깨뭉이의 하나의 요소인데, 이걸로 통해 가지고 알 수 있는 게 이제 저 여자가 가끔씩 등장하게 됩니다. 깨뭉이 이제 관련된 뭐 여러 영상이나 이런 거에 나오게 되는데 이제 모든 게 이거랑 관련되어 있게 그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그거 말고도 깨뭉이 관련된 뭐 정보나 아니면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아니다, 이건 안 보여줄 거야. 이런 깨뭉이는 미등록의 파일이 오히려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미등록된 파일이 오히려 더 많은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거의 다 SVC 동영상에서 이제 불러오는 그런 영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 마인크래프트 방송합니다, 이런 것도 추가로 볼 수 있고요. 깨뭉이가 방송을 그만두게 된 이유도 이제 SVC 컬렉션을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Love and Death 말고도 엄청 많은 SVC 비디오가 있으니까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직 누구도 한 번도 못 찾은 그런 SVC 비디오를 설명해 드리자면은 그 중에 한 개가 이거예요.
파돌리기 송이 제일 보편적인데 이건 2만 뷰가 됐는데도 사람이 SVC를 다 못 찾아요.
신세계 빌리브 하남.
이거를 이렇게 아래 다 이렇게 댓글이 있는데 여기 아래 이런 식으로 이상한 문자가 있단 말이에요. 이걸 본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어떡해. 이거를 번역하면은 나오는 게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거 아무도 못 찾더라고. 이렇게 해서 힌트 보여드렸으니까 한 번이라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일 먼저 찾으면은 제가 큰 선물 드릴 수도 있어요. 그거에 따라서 Easter egg의 난이도에 따라서 제가 상품을 주기도 합니다. 러브앤데스 같은 경우도 이제 좋긴 줬는데 안 받았어. 유감인 그런 소식이고, 아무튼 뭐 문상이나 그런 것도 가끔씩 주니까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상품 무효야. 내가 적었으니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걸로 들어가면은 볼까요? 뭐 이렇게 돼 있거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그대로 치시면 돼요. 치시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들어가면은 미공개 영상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보시길 바랍니다. 제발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하도 답답해가지고 지금 그냥 얘기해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